주제 13 침략 전쟁 속에 황국 신민이길 강요받다 수업 나눔을 시작합니다. 이 주제는 1930, 40년대 민족 말살 통치가 이루어지던 시기를 다룹니다. 이 시기를 한 번에 통틀어서 가르치면 몇 가지 중요한 시대적 특징을 이해하는 단편적인 수업, 혹은 우리의 민족성을 말살시키려 한 일제의 악마적 측면만 강조하는 수업이 되기 쉽습니다. 돌아보면 제가 그렇게 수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제와 차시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주제 13에서는 황국신민화 정책과 일상의 통제를 위주로 다루고, 주제 14에서는 강제동원과 전시수탈을 위주로 서술하였습니다. 군국주의 세력은 어떻게 침략전쟁을 확대하였을까? 이 부분은 제2차 세계대전을 다루는 세계사의 영역입니다. 여기를 어떻게 쓸까 고민도 많았고 검토 과정에서 여러 번 글을 뒤집기도 했습니다. 저의 고민은 파시즘의 의미를 학생들에게 어떻게 이해시킬까, 그리고 파시즘의 침략적 성격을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의 독자적인 주제로 써보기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교과서는 원래 볼 수 없는 자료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썼던 폐기된 초안이거든요. 여기서 보면 원폭 2세 환우인 김영률의 삶을 통해서 파시즘은 민주주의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도 파괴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교과서의 분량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제별 대통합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는 이 페이지의 내용이 현재와 같이 하나의 소주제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파시즘과 2차 세계대전 부분이 이 정도에 불과합니다. 세계사적 내용이 많이 부족하죠. 교과서만으로 학생들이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추가적인 설명이 꼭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식민지 공업화는 누구를 위한 것일까? 일제강점기 경제성장을 다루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누구를 위한이 아닐까 합니다. 경제성장 또는 근대화가 이루어졌다면 그 혜택은 누가 보았는가? 누가 그 이익을 가져갔는가? 이에 대한 대답이 날개의 원 그래프입니다. 결국 식민지 공업화 정책은 일본인 대자본 대 한국인 중소자본의 구도를 만들어 일본의 침략전쟁을 뒷받침하는 병참 기지화 정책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조금 더 자세한 그래프를 볼까요? 이 그래프는 일제강점기 납입자본금의 민족별 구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1917년 급등한 일본인 자금의 비중은 1937년을 기점으로 다시 상승해서 1942년에는 90%를 넘어섭니다. 날개의 원 그래프는 바로 일본인 납입자본금 비중이 가장 컸던 1942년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황국 식민화 정책 중에서는 생각 톡톡의 창씨개명에 대해 보다 자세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창씨개명의 목적이 징병제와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천황의 군대에 김씨와 이씨가 있는 것을 견딜 수 없었다는 일본 정부의 문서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다른 하나는 일본의 이중성을 잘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창씨는 강요했지만 개명은 선택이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에 개명까지 이루어지면 서류상으로 일본인과 한국인을 구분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통해 내선일체의 허구성 또한 파헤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창씨 개명 여부는 꼭 친일의 판단 기준이 될 수 없다는 점도 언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독부가 이씨 왕가와 친일파들에게는 성씨를 유지할 수 있는 특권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인을 어떻게 통제하였을까? 기존의 교과서와는 좀 다르게 애국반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서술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반상회를 아시나요? 이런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반상회의 기원이 애국반 상회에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일제는 애국반을 통해 황국 식민화 정책을 실현했을 뿐만 아니라 한국인의 일상을 철저히 통제하였습니다. 애국반은 지역 단위뿐만 아니라 직장에서도 조직되었고 식량 배급의 최하부 조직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부 애국반장들은 적극적으로 일제에 협력하는 행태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애국반은 파시즘 국가가 어떻게 개인의 삶을 통제하는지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생각톡톡의 애국반 회보를 통해서는 애국반이 전쟁 수행에 필요한 인적 물적 자원을 효과적으로 동원하기 위해 조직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고 역량 키우기 3번의 탐구와 토론은 식민지 근대화론의 허구성을 학생들에게 생각해보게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처럼 일제강점기 경제성장을 어떻게 보아야 할지 토론하는 것도 좋습니다.
보시는 그림처럼 핵심적 내용은 식민지 경제구조에서 한국인은 전통적인 생산수단인 토지, 그리고 새로운 생산수단인 회사와 공장의 소유에서 소외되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민족차별과 학력차별이 더해집니다. 그 결과 고용의 양극화가 이루어지고 이는 소득의 불평등으로 이어졌다는 이런 점까지 교사의 안내가 조금 필요한 부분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제 13 수업 나눔을 마치겠습니다.